3학년 1과 두 번째 문법 설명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내용은 접속사 whether에 대한 내용입니다. Whether. 자, if와 함께 if는 또 단독으로 다른 용도로 쓰일 수 있지만 whether와 함께 if가 같은 용법으로 쓰이는 용례를 오늘 살펴보게 될 거예요. 자, 내용을 보면요. Whether와 if는 뭐뭐인지 아닌지 라는 뜻이 접속사로 언제 쓰느냐? 의문사가 없는 의문문이 다른 문장의 일부가 되는 경우에 이 의문문을 이끌어 이런 형태의 어순으로 주어 동사의 어순으로 간접 의문문을 만든다. 말이 좀 어려워요. 그죠? 자, 쉽게 설명하면 이런 거예요. 자, 주어와 동사가 포함된 어떤 문장이 있고 또 다른 의문문이 있어요. 이렇게 의문문이 있는데 이제 여기는 의문사가 없어요. 이 두 문장이 이렇게 의문 결합되었을 때 여기에 의문사가 없는 이 의문문인데, 그런데 여기에 의문사로 if나 또는 whether를 써서 접속사 역할을 해주고, 그리고 어순은 주어 동사로 하고, 그리고 어때요? 이 전체가 하나의 명사절이 된다는 소리죠. 그리고 우리는 이거를 일컬어서 간접 의문문이라 한다, 이 말이에요. 간접 의문문이라. 자, 의문문을 만드는 대전제가 뭐예요? 대전제가 주어 앞에 동사를 위치시켜라. 이게 의문문의 가장 기본이에요. 물론 앞에 의문사가 있든 없든 간에 주어 앞에 동사가 위치해 있으면 우리는 그 문장을 의문문이라 한다, 이 말이에요. 그게 대전제죠. 그런데 간접 의문문은 이 어순이 아니라 간접 의문의 접속사로 whether와 if가 쓰일 경우에 동사 주어가 아니라 뭐예요? 주어 동사의 정치, 원래 어순으로 쓴다 이 말이죠. 자, 무슨 말겠죠? 이거 예제 문장을 보면 조금 더 명확하게 알 수 있을 거예요. 자, 문장을 한번 살펴볼게요.
Did she wake up? 그녀가 일어났냐? 이 말이죠. 잠에서 깨서 일어났느냐? 자, 이게 의문문이에요. 그죠? 일어났느냐? 의문사가 없죠? 예, 그런데 I want to know랑 이란 문장이랑 합쳐진 거예요. 나는 알고 싶다. 그녀가 일어났는지 알고 싶다. 그럴 때 접속사 whether if를 쓰고, whether나 if를 쓰고, 그 다음에 의문사면은 did she 동사가 나오고 주어가 나오고 이렇게 동사가 쓰이는데, 그 다음에 나오는 문장에서는 주어 she를 쓰고 그 다음에 동사를 쓴다는 거죠. 동사. 동사가 wake인데 did니까 여기다가 woke라는 과거 동사 쓴 거죠. woke up. 이렇게 하는 것이 간접 의문문의 어순이에요. 이게 이렇게 해서 I want to know whether she woke up 이렇게 해서 문장을 만드는 거죠. 그리고 이 전체 문장이, 그죠? 이 전체 문장이 know의 뭐예요? 예, 명사절, 목적절이 되는 거예요. 예. 나는 알고 싶다. 그녀가 깨었는지를 알고 싶다 이 말이죠. 이해되죠? 예. 자, 두 번째 내용입니다. 두 번째 내용은 whether나 if가 이끄는 간접 의문문은 동사 ask, know, wonder, tell 등의 목적어 역할을 할 수 있다 이 말이죠. 아까 얘기했죠? 예, 명사절을 이끈다고. 그죠? 명사는 아까 뭐라 했습니까? 명사가 되었다는 것은 주어나 목적어나 보어로 쓰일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절 자체가, 간접 의문문 이 문장 자체가 ask나 know나 wonder나 tell 이 동사의 목적어 역할을 하는 거죠. 자, 예제를 볼게요. 예제 문장을. 자, she asked Sam. She asked Sam. 그는 샘에게 물었다. 뭐예요? 다음과 같은 내용을 물었어요. 다음과 같은 내용을. 그죠? 뭘 물었어요? 그가 그녀를 위해서 그 일을 해줄 수 있는지, 예, 해줄 수 있는지. 자, 그죠? 예. 이 전체가 명사절인 거예요. 그는 샘에게 물었다. 예, 그가 그녀를 위해서 그 일을 해줄 수 있는지. 오케이? 그래서 예, 접속사 whether나 if 이용해서 보세요. 주어 쓰고 예, 동사 이렇게 썼죠? 예.
의문문의 어순이 아닙니다. 그죠? 자, 그 다음에 I'm not sure, 확신할 수가 없다. 뭘 확신할 수 없느냐? whether나 if를 써서 그녀가 여전히 아직 여전히 거기에 있는지 잘 모르겠다. 이런 말이죠. 예, 마찬가지로 이것도 의문사가 없는 의문문에서 I'm not sure란 문제 하나 결합했을 때 그녀가 거기에 있는지 의문문이 어때요? Is she still there? 라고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근데 she is라고 이렇게 주어 동사의 어순으로 표현할 수 있다는 거죠. 자, 여기 간접 의문문의 내용 보충 설명이 나오네요. 간접 의문문에서 의문사가 있는 의문문이 문장의 일부가 될 때, 의문문은 두 가지예요. 예, 의문사가 있는 의문문이 있고 또 의문사가 없는 의문문이 있어요. 그죠? 예, 의문사가 없는 의문문은 뭐예요? 이건 당연히 yes나 no로 대답할 수밖에 없죠. 그죠? 의문사가 있는 의문문은 어때요? 예, yes나 no로 대답할 수가 없죠. 그죠? 예. 자, 의문사가 있는 의문문이 문장의 일부가 될 때, 예, 의문사 플러스 주어 동사의 어순으로 쓴다. 그리고 의문문이 없는 경우에는 접속사 whether나 if를 사용하여, 예, 아까 얘기했죠? whether if 주어 플러스 동사의 어순으로 쓴다. 자, 의문사가 있을 때는 의문사를 쓰고 주어 동사. 의문사가 없을 때는 whether나 if를 써서 주어 동사. 요 내용을 꼭 반드시 기억해 주세요. 자, 문장을 통해 다시 한번 확인해 보면, 자, he didn't know. 그는 알지 못했다. 몰랐다. 뭘 몰라요? 예, 의문사 when이 있죠? 의문사 when이 있어요. 그래서 예, 그 수업이 언제 시작했는지를 몰랐다. 이 말이죠. 오케이. 예, 주어 동사. 예. 자, 그 다음에 우리는 궁금해한다. We wondering. 뭘 궁금해하느냐? 그녀가 그 파티에 참석할 수 있는지 우리는 궁금해한다. 그래서 주어, 동사. 그죠? 이렇게 쓸 수 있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간접 의문문과 함께 접속사 whether와 if에 대해서 알아봤어요. 다음은 연습 문제를 풀면서 오늘 배웠던 내용을 다시 한번 명확하게 복습을 해 보겠습니다. 자, 자, 연습 문제 A입니다. 다음 괄호 안에서 알맞은 것을 고르시오. 자, 이거는 두 개 중에 하나 고르는 거니까 어렵지 않죠. She will find out. Find out은 알아내다 이런 말. 그녀는 알아낼 거다. 알아낼 거다. 자, 그 다음 내용의 문장을 보면 He is telling the 그가 진실을 얘기하고 있다는 것을 알아낼 거다. 자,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궁금해하는 것은 자, 두 가지 다 가능하다는 겁니다. He is telling the truth 하면 그가 사실을 얘기하고 있는지 그걸 알아낼 거다 는 거고, 자, that을 쓰면 그가 사실을 말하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될 것이다 이런 말이죠. 그래서 어떤 의미에 보면 약간의 뉘앙스의 차이가 있지만 if나 that을 다 쓸 수 있다고 볼 수 있어요. 그죠? 우리가 일과에서 접속사 if와 whether 용법에 배웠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서 if를 쓸 수도 있겠지만 that을 써도 틀린 문장이 아니라는 거죠. 그죠? 예. 자, 2번입니다. 2번. I don't know. 잘 모르겠다. 뭘 잘 모르느냐? 자, 여기 명확하게 예, tomorrow가 있습니다. 내일, 그죠? 내일 비가 오게 될지 I don't know, 모르겠다. 그러니까 이거는 예, whether가 맞겠죠. 그죠? whether가. 예, 여기 when에 대한 tomorrow의 내용이 있으니까요. 내일 예, 비가 오게 될지 나는 모르겠다. 그죠? 자, 3번. Emily is asking the man. 에밀리는 그 남자에게 묻고 있다. 자, 뭘 묻고 있냐? ask의 목적이 되겠네요. 목적절이 명사절이요. 자, 근처에, nearby는 근처를 가리키죠. 근처에 bus stop, 버스 정거장이 있는지를 묻고 있는 거죠. 따라서 뭐예요? If가 되겠죠. 그죠? My mother and I wonder. 엄마와 나는 지금 궁금해한다. 궁금해한다. 여기 or와 not 보니까 or와 not하고 연결할 수 있는 것은 당연히 whether밖에 없어요. who는 연결할 수가 없죠. 의미는 뭐예요? 데이브가 그 파티에 올지 안 올지, 그죠? 올지 안 올지 엄마와 나는 예, 궁금해하고 있다. 이런 말이죠. 어렵지 않죠? 자, 이번에 자, B로 가겠습니다. B. 이번에는 두 문장을 whether나 if를 사용하여 한 문장으로 쓰시오. 이런 말이에요. 예, 수행평가에 이런 형태의 문제가 많이 나오죠. 자, 일단은 앞에 문장을 그냥 써보죠. 자, does 그녀는 알고 있냐? 뒤에 내용이에요. 뭘요? 내가 중국어를 할 수 있는지, 중국어를 할 수 있는지 그녀가 아느냐, 아느냐 이 말이에요. 이게 의문사가 없는 의문문이죠. 그래서 동사, 주어, 동사, 그죠? 이렇게 썼어요. 자, 그러면 의문사가 없는 의문문은 위에 제시된 것처럼 if나 whether를 써서 주어 뭐예요? I죠. 그 다음에 조동사 can을 쓰고, 그 다음에 speak를 쓰고, 그죠? 예. 이렇게 쓰면 된다는 거죠. 어렵지 않죠? 예, 어렵지 않습니다. 자, 두 번째 문장을 볼까요? 자, I'm not sure. 자, I'm not sure. 이것도 잘 모르겠다는 말이죠. 자, 의문사 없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if를 쓰고 I can study. Study abroad는 외국에 나가서 공부하는 걸 가리켜요. 그죠? 예. 자, I'm not이 의문문이 아니기 때문에 여기는 마침표를 찍어야 되죠. 내가 외국에 나가서 공부할 수 있는지 나도 잘 모르겠다 이런 말이죠. 예, 모르겠다. 자, 세 번째 문장은 나는 좀 궁금하다. I wonder. 자, 뭐가 궁금하냐? 의문사 없으니까 자, 내용은 셀리가 방과후 축구 클럽에 가입했는지 나는 궁금하다 이 말이죠. 따라서 접속사는 if를 쓰고 주어는 여기 뭐 셀리죠? 셀리. 그러면 주어 동사는 뭘 쓸까요? join을 쓰죠. join. join만 쓰면 되나요? 예, did를 물어봤잖아요. 따라서 뭐예요? 과거형으로 표현해야죠. 그죠? 그리고 나머지 문장을 계속 연결해서 써주면 됩니다. 이렇게 after school soccer club, 네, 이렇게 쓰면은 된다 이거죠. 그죠? 자, C번으로 가겠습니다. C번이요. 자, 주어진 우리말과 의미가 같도록 괄호 안의 단어들을 바르게 배열하여 문장을 쓰시오. 자, 우리가 주어진 단어가 제시되어 있든 제시되지 않았든 간에 어쨌든 문장을 만드는 작업에 있어서 선생님이 누차 강조하지만 중요한 거는 뭐다? 예, 주어와 동사를 명확하게 잘 찾아라 이 말이에요. 자, 우리말로도 그는 알고 싶어 한다 이 말이에요. 알고 싶어 한다. 그리고 그 안에 있는 문장은 내가 동물을 좋아한다 이 말이죠. 자, 그러면 he가 되겠죠? He 알고 싶어 한다. 뭐예요? 예, want.
Want s 붙이는 거 잊지 말고 to know. 자, 내가 동물을 좋아하는지 명사절이니까 의문사가 없고 그러니까 당연히 if나 whether를 쓰면 되죠. 또 주어는 I가 되겠죠. 동사는 뭘 써요? 당연히 좋아하다니까 like. 동물. 그죠? 예, 이렇게 여기까지 이렇게 쓰면 됩니다. 가끔 선생님이 서술형 채점하다 보면 이 s를 안 쓰는 친구들이 유독 많이 있어요. 그럼 감점을 당합니다. 그죠? 또 want에서 s를 안 쓰는 친구들도 많습니다. 명사에 복수형을 붙이는 거, 동사에 주어에 따라서 s나 es를 붙이는 거, 요거 의외로 굉장히 중요한데 쉬운데도 많이 틀려요. 자, 두 번째입니다. 자, 나는 내가 너희 숙제를 마무리했는지 궁금하다. 뭐예요? 나는 궁금하다. 이 말. 나는 궁금하다. 너의 숙제를 마무리했냐? 이 말이죠. 너의 숙제를 마무리했느냐? 예. 자, 그러면 주어는 뭐죠? 주어는 I가 되겠죠. I. 궁금하다. 뭐예요? wonder 있네요. wonder. wonder. 궁금하다. 네가 네 숙제를 마무리했는지. 자, 여기서 접속사는 뭐예요? 당연히 if를 쓰면 되겠죠. 예, 주어는 네가 네 숙제니까 you가 되겠죠. 마무리하다. finish가 있네요. 그죠? finish. 자, 동사가 하나 더 있죠? 예, 여기 완료형을 썼네요. 그죠? 예, have. 여기다가 have를 쓸 수는 없죠. 그죠? 예, you have finished. 뭘 끝내요? 예, 네 숙제니까 your homework. 오케이. 요렇게 쓰면 이제 문장이 완성이 된 겁니다. 그렇죠? 좀 길지만 차근차근 주어 동사를 찾아내면서 쓰면 큰 어려움 없이 쓸 수 있을 거예요. 막상 쓰다 보면은 긴장해서 생각이 잘 안 들 때가 있는데 이때는 우리말로 먼저 주어 동사를 빨리빨리 찾는 게 중요합니다. 자, 세 번째 마지막 문제예요. 나는 어제 내가 체육관에 갔었는지 알고 싶다. 뭐예요? 나는 알고 싶다 이 말이죠. 내가 체육관에 갔다 이 말이죠. 그죠? 자, 길지만 차근차근 하나씩 써봅시다. 뭐예요? I want To I want to know. 제 접속사 다음과 같은 건지 알고 싶다. 내가 뭐예요? 네가 동사 갔다죠? 예, 그렇죠. When. 어디 가요? To 어디? 예. 체육관이죠? 그러니까 뭐예요? 예, the gym. 안 쓴 단어 뭐 있죠? 예, 시간을 나타내는 yesterday. 자, 여기까지. 예, 어렵지 않을 거예요. 하나하나 우리말 어순과 영어의 주어 동사를 생각하고 오늘 배웠던 if와 whether의 쓰임, 그 다음에 주어 동사의 어순으로 쓴다는 것, 요것만 잘 명확하면 어렵지 않게 내용에 접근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